공격수 빨리 준비하고 빨리 빨리 위에서 처리하라고. 오케이.
뭐
예. 만 결정하라고. 리시브 해놓고.
네네네.
힘든 시기야. 좀 버티자고. 오케이.
네.
연습했잖아. 볼을 잊어버리니까 그렇지. 그거 해.
있어요, 있어요.
어, 그 높게 올리고 네 동작하면 되잖아.
네.
일 번 자리에서 잘 때려. 잘 때리고.
네. 위로만 올려놔, 위로.
자, 올려놓고 세트 앞에 안 되면은 옆에서 이런 연결 서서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뭐 순간 볼을
항상 긴장 늦추지 말고
네.
움직이라고.
네, 네.
오케이.
다시 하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초반에
페인트나 힘들면은 페인트 넣고 다음 하고 뛰지 말자고. 오케이.
네.
저기 프리.
어떻게 할까?
이번에 책임감 가지고 지금 책임감이야 지금.
가자, 가자. 괜찮아, 하나 돌리면. 어, 바로.
커버 열심히 들어가고.
네. 지금 하나, 오케이.
자, 올 시즌부터 이제 또 새롭게 부임한 현대건설의 강성현 감독인데요. 네. 이제 국가대표팀에서는 수석 코치.